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Create Above and Beyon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이렇게 키 큰 포이즌 덤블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. 일단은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. 보면은 한 70세트 정도 만들어졌는데 제가 어느 정도 좀 사용을 하고 이만큼 모여 있는 거니까 그래도 꽤 잘 만들어지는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이 기계에 업그레이드를 잘 안 넣어줘서 이렇게 좀 느린 것 같기는 한데 뭐 이 정도 속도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보면은 이쪽에만 이렇게 속도를 꽤 많이 올려줬는데 얘가 굉장히 처리하는 속도가 느립니다. 얘도 하나만 처리하면 되고 얘도 하나만 처리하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3개를 처리해야 되다 보니까 얘만 좀 속도가 많이 느린 편이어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꽤 많이 넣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느려요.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해주면 됩니다. 대충 이쪽 부분에다가는 그냥 공명통합 구성 요소 정도만 집어 넣어줬는데 이쪽 부분에는 전부 이렇게 플럭스 결합 증폭기 3개까지 넣어서 한 3배 정도 빠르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됐나요? 일단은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고요. 그리고 만들어진 게 이 키 큰 포이즌 덤블 이만큼 제작이 됐습니다. 이거는 이대로 만들어라고 계속 놔두면 될 것 같고요. 나중에 이제 건물 안으로 어떻게 옮길지만 조금 고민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실리콘을 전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어요. 이렇게 잘 기계를 돌아갈 수 있도록 또 준비를 좀 해놨고요. 일단 지금 당장 돌아가지 않는 건 이쪽에 지금 이 녀석 nitric reagent가 좀 부족하기 때문인데 이게 충분히 쌓이게 되면은 돌아가게 될 겁니다. 제가 방금 정렬을 해가지고 얘가 좀 착각을 한 부분이 있어서 아마 지금은 돌아가게 될 것 같네요. 자, 보면 타이머가 돌아가고 있고요. 이쪽 부분에 이 nitric reagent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녀석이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타이머가 한번 돌아가게 되면은 작동을 해야 되는데 얘가 중간에 정신을 차려버려 가지고 멈춰버렸네요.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한번 바꿔주면은 작동을 하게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던 거는 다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. 알아서. 그리고 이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위쪽으로 옮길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어요. 이거를 맨 처음에 선풍기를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은 여간 복잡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옮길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했고요. 뭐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보면은 인쇄된 실리콘 잘 만들어서 보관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
그리고 이쪽에도 뭐 알아서 잘 쌓이고 있고요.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재소에서 만들어진 걸 이렇게 인쇄된 실리콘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아주 잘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 인쇄된 실리콘을 가지고 이제 calculation 메커니즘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봐야 되잖아요. 여기서 계속 자동으로 찍어낼 수 있도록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calculation 메커니즘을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 엔더 체스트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녀석을 먼저 염색을 좀 시켜주도록 합시다. 밝은 회색으로는 염색을 한번 시켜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어두운 회색으로 염색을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염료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먹물주머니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 검정색 염료로 전부 다 바꾸도록 합시다. 그리고 흰색이랑 한 번만 섞어주게 되면은 이제 회색 염료를 만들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준비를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회색 염료를 만들 수가 있고요. 6개만 준비를 해서 여기 위쪽에다가 다 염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지금 이 회색 염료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하나가 떨어져 버렸군요. 이것까지 주워다가 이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여기 밑에다가 뚫어서 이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연결이 안 돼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한 칸 정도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간단하게 이걸로 한번 우클릭하게 되면은 줄여지게 될 텐데 이게 지금 멈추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움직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줘야 돼서 이거는 간단하게 여기랑 여기랑 뚫어 가지고 연결을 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 부분에 축 하나 집어넣도록 하고요. 바로 세팅을 해보도록 하죠. 우선은 무선 터미널을 이용을 해서 축을 좀 꺼내주도록 하고요. 여기다가 축을 하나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이 기어박스 하나를 설치를 해주면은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잘 사용할 수가 있게 될 거고요. 그러면은 이 밑에 쪽에다가 이제 세팅을 좀 해봐야겠죠. 자, 우선은 엔더 체스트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다가 슈트를 좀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슈트는 꽤 많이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은 이 밑에 쪽으로 실리콘이 차게 될 거고요. 뭐 이제 다 차게 되면은 알아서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 이제 calculation 메커니즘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봐야겠죠. 딱 여기 부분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여기 부분 뚫어다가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필요한 공간을 좀 마련을 해보도록 하죠. 이렇게 부셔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 위에까지 굳이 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는 복구를 좀 해놓도록 합시다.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부분을 이제 뚫어서 이용을 해야 되죠. 여기를 뚫어 가지고 한번 세팅을 간단하게 해보면 될 것 같아요.
이쪽도 마찬가지로 좀 치워줄 필요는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calculation 메커니즘 보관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되죠. 이거는 그대로 옮겨서 설치를 해주면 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간단하게 이 녀석 배포기 3개를 설치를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 부분을 보면서 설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체인 드라이브를 이용을 해서 이 녀석 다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바꿔주면 되겠죠. 자, 그럼 체인 드라이브 꺼내 가지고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? 이쪽 부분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가 완료가 됐을 거고요. 이 녀석 아이템 거치대도 지금 당장 필요 없을 거기 때문에 이걸 부셔주도록 할 텐데, 일단은 이 벨트를 연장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벨트를 꺼내 가지고요, 바로 연장을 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일단 벨트를 좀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 벨트가 있기 때문에 이걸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. 얘 바로 부셔가지고 벨트를 연장을 시켜주도록 할 겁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배포기에 도달을 하면은 알아서 멈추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떼냈던 아이템 거치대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필요한 것들을 손에다가 얹어줘야겠죠. 우선은 이 플래시 드라이브를 맨 마지막에다가 이렇게 얹어주도록 할 거고요. 이쪽 부분에는 이제 실리콘을 얹어줘야 되기 때문에 실리콘을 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다가 먼저 슈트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밑으로 아이템을 공급을 해줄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슈트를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축을 이용을 해서 벨트도 이렇게 설치를 간단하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동력을 좀 공급을 해야겠죠. 동력을 공급을 하기 위해서 여기랑 똑같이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한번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이쪽에서 동력을 가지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동력을 위쪽으로 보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수직 기어박스를 이용을 해서 위로 한번 옆으로 한번 옮겨주도록 하죠. 그 다음으로 그냥 기어박스를 이용을 해서 이쪽으로 동력을 주게 되면은 이렇게 옮겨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석재벽돌을 이용을 해서 아이템이 튀어나가지 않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. 이쪽 부분에서는 이제 이 엔더 체스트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반을 마련을 해주도록 하죠. 그리고 엔더 체스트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가 거의 다 끝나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funnel류 아무거나 좀 꺼내서 설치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지금 마침 손에 안산한 funnel을 들고 있기는 한데 이걸로는 아이템 공급 속도가 그렇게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황동 funnel을 좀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지고 있는 황동 funnel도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해주면 되고요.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알아서 밑으로 공급을 해가지고 이제 제작을 해주는 상태가 될 거고요. 이런 식으로 calculation 메카니즘이 완성이 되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이걸 이제 저장을 좀 시켜봐야 되잖아요. 저장을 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간단하게 해주도록 하죠.
자, drawer가 하나 필요하겠죠. 참나무 서랍 만들어 놓은 건 다 썼기 때문에 이 녀석을 한번 이렇게 석재절단기에 넣어서 참나무 서랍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마찬가지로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안산암 funnel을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 세팅을 해주면 알아서 들어가면서 쌓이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모인 녀석은 꺼내다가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일단 이번에 뭐 간단하게 퀘스트 살짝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? 일단은 여기 디지털로 나누기 쪽에 이 퀘스트를 하려다가 안 했었잖아요. 보면은 Liquefied Logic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만들어주면은 간단하게 퀘스트를 해볼 수가 있을 거라서 뭐 이거 퀘스트 해봅시다. 뭐 육체 밀봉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Liquefied Logic 만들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기계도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smeltery에서 안 녹이고 이 융해도가니에서 녹여도 되는 거잖아요. 뭐 그렇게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려면은 저기 들어있는 녹은 유리를 좀 다 치워야 될 것 같기는 하네요. 일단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녹은 유리 다 없어졌군요. 오, 좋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간단하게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느 정도 제작이 된 이 녀석 calculation mechanism을 들고 가서요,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이걸 하나 녹일 때마다 얼마씩 나오는지가 중요하겠죠. 30mm 버킷이 나오는데 이거를 1000mm 버킷을 만들어야지 한 양동이를 꺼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일단 좀 녹여봅시다. 한 양동이 정도만 꺼낼 수 있도록 녹여주면은 일단 그 정도 좀 사용을 하고 다시 좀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녹여가지고요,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녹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. 벌써 다 녹았고요. 보면은 한 양동이는 넘게 만들어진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양동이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동이 같은 경우에는 철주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쉽게 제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이렇게 떠주게 되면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몇 가지 종류를 제작을 했어야 되잖아요. 뭐 이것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다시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. 만드는 것 같은 경우에는 꽤 쉽게 제작을 할 수가 있었죠. 이 니켈판을 이용을 해서 쉽게 만들어 볼 수가 있었으니까 니켈판 아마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을 거예요. 그 녀석을 이용을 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니켈판을 제가 만들어 놨던 걸 어디엔가 쓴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이거를 몇 종류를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나누기랑 8, 그 다음에 더하기랑 3, 그 다음에 곱하기랑 빼기 정도 해서 총 6종류를 제작을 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건 대충 6개만 들고 가서 판으로 바꿔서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를 한번 판으로 바꿔보도록 하죠. 여기다가 간단하게 집어넣어서 니켈판으로 바꿔줄 수가 있으니까 쉽게 얻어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니켈판으로 다 만들어졌으면은 이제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석재 절단기에서 만들 수가 있었죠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. 일단은 나누기부터 하나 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8 빼기, 그 다음에 곱하기, 더하기 3까지 해서 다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을 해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면 될 것 같네요. 자, 유체밀봉기에 들어있는 Liquefied Logic을 이제 옮겨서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캐스팅 테이블을 이용을 하거나 급속냉동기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근데 급속냉동기에서 꺼내는 게 그렇게 빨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캐스팅 테이블을 이용을 해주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이제 또 건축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디다가 짓는 게 좋을까요? 옆에다가 그냥 크게 지어도 될 것 같고요. 저쪽 부분에다가 지어도 될 것 같고, 이거는 어디에 지을지는 좀 고민을 해보고 지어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캐스트까지는 좀 다 만들어 봤습니다. 이 녀석을 이제 이 기호랑 숫자로 제작을 해서 이제 숫자 전부 좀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calculation 메커니즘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. 실리콘 자동화를 끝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. 실리콘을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게 되면은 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